조이포유 일 분 칼럼 한우리교회 정승환 목사입니다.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 있나요? 만약에 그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큰 축복입니다. 우리는 늘 사람들 가운데 살지만 마음이 잘 통하는 사람을 만나기는 쉽지 않기 때문이죠. 혹 주변에 마음 맞는 사람이 없다고 너무 안타까워하지는 마세요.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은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서로를 존중하면서 진심으로 대화하며 교제하는 시간이 쌓이면 비로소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진실이 마음을 공유해 보세요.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쌓아가세요. 하나님과 마음이 잘 맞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실 것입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한우리교회 정승환 목사입니다.
살다 보면 관계에 대한 여러 가지 조언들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언젠가 한 번은 그 많은 조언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랑, 그보다 더 관계에 중요한 것이 있을까요? 진리는 조금 진부해 보입니다. 늘 듣던 이야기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장 귀한 것 아닐까요? 너무나도 당연해 보여서 늘 스쳐 지나가던 그 단어, 그곳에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마땅히 걸어가야 할 삶의 길을 너무 깊은 곳에 숨겨두지 않으셨어요. 사랑, 그것이 모든 관계의 정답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사랑을 결론 삼아 보세요. 사랑이 행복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한우리교회 정승환 목사입니다.
계획하던 일, 준비하던 일이 생각대로 되지 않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저 자신에게 실망했습니다. 스스로 가치가 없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저를 일으켜 세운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신뢰였습니다. 변함없이 믿어주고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신뢰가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다시 한번 용기를 가지고 도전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하나님 역시 우리에게 이러한 신뢰를 보내주십니다. 거듭되는 영적 실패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성령 안에서 다시 세워가시고 견고하게 빚어가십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믿음과 신뢰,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성도의 다시 일어나는 힘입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한우리교회 정승환 목사입니다.
하루 종일 어떤 생각을 하며 살고 계신가요? 생각은 우리의 하루를 디자인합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걱정과 염려를 담고 산다면 하루 종일 우울할 것입니다. 하루 종일 시기와 미움과 질투를 담고 산다면 하루 종일 괴로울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에 담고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나요? 그러시다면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할 때 우리의 삶은 그 사랑에 감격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묵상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에 담는 것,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한우리교회 정승환 목사입니다.
암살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조국이 사라진 시대를 배경으로 한 영화였습니다. 영화 속에서 한국 독립군은 조선 주둔군 사령관과 친일파 한 사람을 암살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이에 한 사람이 주인공에게 묻습니다. 두 명을 암살한다고 세상이 바뀔 것 같은가? 그러자 주인공이 이야기합니다. 겨우 두 명 죽인다고 달라지냐고? 모르지. 하지만 알려줘야지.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 노방전도를 하다가 요즘 시대에는 길거리에서 전도해도 소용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이 영화의 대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안 믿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알려줘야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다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랑의 복음, 혹 듣지 않을지라도 꼭 알려주어야 할 하늘의 메시지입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한우리교회 정승환 목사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상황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사람마다 짊어지고 있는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저마다 겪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는 일 속에서 문제를 만나기도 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내면의 문제도 있습니다. 해결이 쉽지 않은 건강의 문제도 있습니다. 포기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해결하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문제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문제 속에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새 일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을 만나실 것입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한우리교회 정승환 목사입니다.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어려움은 다가옵니다. 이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일을 계획하면 그 일이 가능할지 불가능할지 고민을 합니다. 불가능할 것 같다 싶으면 자연스럽게 포기를 하지요. 그러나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일이라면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부딪혀 돌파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셨다. 이 고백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부딪혀 나아가게 하는 한 가지 이유가 되길 소원합니다.